자, 반갑습니다. 저는 주인지우 티비의 지우입니다. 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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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우. 자, 이번에 피닉스 던지기를 할 겁니다. 피닉스야, 이리 좀 와. 이리 좀 탁상에서 아무번 아무도 던. 자, 이제 탁상에서 떨어뜨리고 아무도 없어가지고 이 밥을 이렇게 피닉스야! 봐봐요. 옳지! 바로 집에 향하는 피닉스! 이제 팬텀이네 차례입니다. 팬텀아, 이리 와. 자, 팬텀. 일 떨어뜨릴 거예요. 야야, 이거 먹는 게 아니고. 얘도 여기 있다! 자, 팬, 피닉스 팬. 팬텀! 옳지. 자, 팬텀! 팬, 우와! 빠빠라바라밤! 따따르르란! 와! 이렇게 피닉스와 팬텀 던지기를 해봤습니다. 애들이 어디 갔지요? 지금 여기에 있는 밥들을 이용해서 똥을 찍고 있습니다. 자, 보세요. 자, 보세요. 이렇게 애들이 먹고 있습니다. 저는 찐지우티비의 지우인데 주원, 레몬이, 레몬이 주원, 주원이가 지금 사이다를 먹고 안 찍습니다. 주원님, 이리 오세요. 뿅뿅, 저 좀 찍어주세요. 저 나는 거 자랑하고 싶어요. 지금 병아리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병아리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때 그때 내가 이거 했는데 너무 어, 배터리가 빨리 닳아서 얘는 버려 버려 였고요. 이렇게 피닉스와 팬텀이 하고 있습니다. 주원님, 제발 저 나는 것 좀 자랑하고 싶어요. 나 제발 자랑하고 싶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 부탁. 그 다음에 이 그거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부탁 부탁 잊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 제발 안녕. 안녕.